추석을 앞두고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어르신들에게 점심 공양을 올리며 건강을 축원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흑석 종합복지관을 찾아 앞치마를 두르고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공양을 대접하며 일찌감치 풍성한 한가위 분위기를 나눴습니다. 평생 전법에 매진하며 청빈한 삶으로 존경받았던 무진장 대종사의 가르침을 기리는 자리가 조계사에서 열렸습니다. 조계종 원로의장 자광대종사를 비롯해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부대중이 무진장 대종사 열반 십일 주기를 맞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조계종 전문 연구자 스님들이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불교의 발전을 위한 공동의 노력을 모색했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유진 스님의 사례를 통해 불교가 엄숙주의를 탈피하고 대중문화의 열린 자세로 접근해 젊은이들 선망의 대상이 돼야 한다는 등 다양한 의견이 제안됐습니다. 서울 우면산 대성사가 소장하고 있는 육백구십여 권의 불교의례 고문헌을 주제로 학술회장이 열렸습니다. 대성사에서만 볼 수 있는 국내 유일본 다섯 점의 문화유산적 가치를 조명하는 등 한국 불교의례의 지평을 넓혔다는 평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칠일 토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이 가을을 부르고 있습니다. 추석도 열흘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어르신들에게 점심 공양을 올리며 건강을 축원했습니다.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갈비탕, 동태전, 콩나물 냉채, 떡과 과일까지 정성이 가득 담긴 점심 공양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달마사 회주 진화 스님은 앞치마를 두르고 흑석 종합사회복지관 회원 어르신들에게 식판을 전달합니다. 공양을 받는 어르신들은 두 손을 모아 합장 인사하며 스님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어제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추석을 앞두고 흑석 종합복지관을 찾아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대중공양을 올렸습니다.
맛있어요. 바라는 건 없어요. 건강만 하면 돼요. 건강, 우리는 건강이 최고예요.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아프지 말고 예, 건강하게 예, 잘 있으면 좋겠습니다.
흑석 종합복지관 운영지원사찰인 달마사 회주 진화 스님은 지속적인 후원을 약속하고 복지관을 방문한 진우 스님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이신 진우 큰스님께서 우리 동작구 어르신들을 이렇게 대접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걸음을 우리 흑석복지관에 하셨습니다. 복지관으로서도 영광이고 또 동작구 어, 구민으로서도 굉장히 영광입니다.
흑석종합복지관을 처음 방문한 진우 스님은 최승희 관장 안내에 따라 관내 시설 곳곳을 둘러보며 이용자 어르신과 임직원을 격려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온열찜질기 백삼십 개도 선물하며 개개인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앞서 스님은 어르신들의 평안을 발원하고 복지관의 모습처럼 부처님 자비사상을 가정 곳곳에 전해 더욱 밝은 사회를 만들어주길 당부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더 행복하고 편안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리고 부처님의 그 자비사상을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옆에 전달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 세상이 밝아지고 세상이 이렇게 갈등이 좀 줄어들고, 그리고 부모 자식 간의 어떤 효성도 더 생기고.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홍보대사 트로트 가수 김소유 씨는 스님들을 도와 대중공양을 보조하고 특별 음성공양을 올려 신나는 무대를 선물했습니다. 흑석종합복지관은 부처님 자비사상을 바탕으로 군의 영유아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복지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
평생 전법에 매진하며 청빈한 삶으로 존경받았던 무진장 대종사의 가르침을 기리는 자리가 조계사에서 열렸습니다. 조계종 원로의장 자광대종사를 비롯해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부대중이 무진장 대종사 열반 십일 주기를 맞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사 대웅전 영단에 조계종 원로의장 자광대종사가 헌향합니다. 내복과 장갑, 돈 등 일곱 가지가 없는 칠무스님으로 무소유의 삶을 실천하며 평생 전법에 매진한 무진장 대종사 열반 십일 주기 추모 다례제 현장. 어제 추모 다례제에는 조계종 법계위원장 법산대종사와 원로의원 동명대종사, 여래종 총무원장 명안대종사, 그리고 다례제를 주관한 무진장 불교문화연구원 원장 진관스님 등이 참석해 조계사에서 법을 펼쳤던 대종사의 모습을 추억했습니다.
상자도 제자도 신도도 이제 스님의 무소유의 삶으로 다 흩어지고 다 떠나버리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여기 앉아 계십니까?
평생을 법상에서 지내시면서 그 우렁차고 간절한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없으니 아쉬움이 영원히 남습니다.
무진장 대종사는 천구백삼십이 년 제주에서 태어나 천구백오십육 년 동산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조계종 포교원장, 조계사 회주 등을 역임하며 평생 포교와 재가자 교육에 매진했습니다.
이제 십일 주년이 되었으니 다시 한 번만 더 사바세계에 오셔서 한바탕 중생 교화하고 다시 부처님 세계로 갑시다.
재가자들에게는 바르게 공부하고 실천하는 것을 불자의 기본으로 강조하며 법문을 요청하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 부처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스님의 참 모습은 우리 재가 불자들이 가슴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동산불교대학 한국춘반이 추모문을, 진철문 시인이 추모시를 낭독하며 무진장 대종사의 생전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법을 청하는 중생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갔던 부루나 존자 무진장 대종사. 열반 십일 년이 지난 지금도 무진장 대종사의 전법 발자국은 여전히 조계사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조계종 전문 연구자 스님들이 그간의 성과를 공유하고 현대불교의 발전을 위한 공동의 노력을 모색했습니다. 현주 스님은 유진 스님의 사례를 통해 불교는 엄숙주의를 탈피하고 대중문화의 열린 자세로 접근해 젊은이들에게 선망의 대상이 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불교의 전법과 교육이 어떻게 더 효과적이고 창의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다양한 접근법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현대사회의 다양한 전법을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도 전문연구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스님들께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나누어 주실 지혜와 통찰이 불교가 현대사회에서 더욱 깊이 뿌리내리고 많은 이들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실 것입니다.
좋은 논문들이 우리 종단의 불교의 발전에 도움이 됐으면 싶고, 또 각자 자기 수행의 지침으로 삼아야 될 것들도 있었습니다. 현대사의 다양한 전법에 많은 보탬이.
세미나에서 현주 스님은 조선 후기 유랑 연희 집단 거사의 활동을 통해 본 유진 스님 성공 사례 고찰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현주 스님은 이를 통해 불교는 엄숙주의를 탈피하고 대중문화의 열린 자세로 접근해 젊은이들 선망의 대상이 돼서 문화적 주도권을 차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선망하는 그런 종교 문화를 아, 사람들, 불교가 가지고 있어서 아, 불교를 어, 하게 되면은, 불교를 신앙하게 되면은 뭔가 멋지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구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만 대중문화 포교는 불교라는 종교의 분명한 본질을 견지하면서 이뤄져야 한다며 대중문화 포교는 재가불자의 역할로 남겨둬야 할 것 같다고 제안했습니다. 현주 스님은 이외에도 연예인과 셀럽 신도의 조직관리, 불교 문화 자료의 디비 작업과 무료 제공 사업, 모니터링을 통한 불교의 부정적 이미지 감시 활동을 포교 전략으로 제시했습니다. 자원 스님은 대학의 불교 교육 사례와 전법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국내 대학에서 시행되고 있는 명상 기반 불교 교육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불교 교육의 현재를 통해 청년 전법의 미래를 전망했습니다. 자원 스님은 종립대학이기에 반드시 해야 하는 수업이 아닌 자기 성찰을 이해하고 자기 성찰의 지능을 높일 수 있도록 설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명상과 레벨업 같은 수업을 정기적으로 개설해서 특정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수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명상 홍수의 시대에 저희가 우리가 뭐가 정법이고 정법이 아닌가에 대한 그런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어, 혜안이 필요하다는 것. 학교 안에서 불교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 불교적인 명상 프로그램들을 어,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더 확장해야 되겠다는 것.
이번 세미나는 불교의 전통적 가치와 현대적 적용을 융합해서 전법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이를 통해 미래 불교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서울 우면산 대성사가 소장하고 있는 육백구십여 권의 불교 의례 고문헌을 주제로 학술회장이 열렸습니다. 대성사에서만 볼 수 있는 국내 유일본 다섯 점의 문화유산적 가치를 조명하는 등 한국 불교 의례의 지평을 넓힌 자리, 양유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불교 고문헌 가운데 불교 의례를 담은 고문헌의 가치를 조명하고 학술적 보존과 활용 방법을 짚어보는 학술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불교 의례문화연구소와 인도철학 불교학연구소는 우면산 대성사 불교 고문헌 조사와 현황을 주제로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대성사 주지 법안 스님은 그동안 불교 의례문헌을 소장해온 소회를 전하며 한국 불교만의 의미를 찾아가길 당부했습니다.
그 일본은 그런데 한 천구백칠십 년도에 불교 의례학이라고 해서 어, 학문이 예, 일어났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도 어, 상당히 늦지만은도 그래도 집중적으로 이렇게 음, 고문헌을 통해서 그러한 이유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대성사 소장 불교 의례문헌의 현황과 가치를 발표한 송일기 중앙대 명예교수는 대성사가 소장한 불교 의례문헌과 문화적 학술적 가치를 짚었습니다.
송 교수는 현재 대성사가 육백구십여 권의 불교 고문헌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이백여 점이 불교 의례와 관련된 귀중한 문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대성사에서만 볼 수 있는 국내 유일본 의례 불서 다섯 점도 포함돼 문화유산적 가치가 보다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유일하게 대성사에만 별수문 등 다섯 점이 예, 또 유일본으로 소장되어 있다는 점이죠. 예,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전국 사찰의 소장 현황하고 분석 비교를 해보면 불교 의례 문화는 정말 대성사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소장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요.
송 교수는 이런 의례 문헌의 체계적인 연구와 보존이 한국 불교 문화의 중요한 학술적 자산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발표에 나선 정승석 동국대 인도철학 불교학연구소장은 대성사 소장 의례서의 활용 사례 중 한국 불교의 화치진언을 중심으로 발표했습니다. 화치진언은 조선시대 처음 한글로 표기된 진언으로 한국 불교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 소장은 화치진언이 본래 출죄 방편, 죄를 쫓아내는 방편이었고 부처님을 불더미로 상상해 읊으면서 죄를 없애 마음을 정화하는 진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애초에는 출제 방편 진언이었던 것이 우리나라 불교에서는 이제 화치 진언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예, 이런 사실은 이제 대성사에서 소장하고 있는 능가사 판본의 조상경을 통해서 이렇게 변천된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이어 박남수 동국대 동국역사문화연구소 전임연구원이 예수시왕생 칠제 의찬요와 예수제를 주제로 발표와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대성사에 소장 중인 불교 의례 고문헌이 한국의 불교 문화와 의례 전통을 이은 소중한 유산임을 재인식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BTN 뉴스 양유근입니다.
구례 화엄사가 동헌당 태현대종사 열반 사십일 주기 추모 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어제 봉행된 다례제는 행장 소개, 헌양과 헌다, 반야심경 봉독, 헌화, 부도탑 참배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화엄사 주지 덕문 스님은 종단 재건과 전법을 이끈 대종사의 유지를 새기고 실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헌 스님은 천구백십팔 년 용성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일제에 맞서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을 펼치다 귀국 후 화엄사 조실 등을 맡아 후학양성에 나섰으며 천구백팔십삼 년 구층암에서 세납 팔십팔 세, 법납 육십육 세로 열반에 들었습니다. 포항 원법사가 추석을 앞두고 이웃에게 자비의 쌀을 전달했습니다.
원법사는 지난 오일 포항시청을 방문해 자비의 쌀 십 킬로그램 천포 전달식을 진행하고 어제 원법사에서 회주 운보스님, 주지 해운스님, 손옥순 신도회장과 신도들이 북구 지역 열다섯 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회향했습니다. 회주 운보스님은 자비 실천이 수행의 기본이라며 나눔을 통해 더 밝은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주지 해운스님은 원법사의 자비 나눔이 포항 시민에게 훈훈한 감동으로 전해져서 밥이 아닌 보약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원법사는 이천팔 년부터 십칠 년간 매년 두 차례 자비 나눔을 실천해 오억 오천여만 원 상당을 지역사회에 회향했습니다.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은평군의 어려운 이웃에게 자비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은 지난 사일 은평군의 모자가정, 조손가정 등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을 위해 사랑의 쌀 만 구백 킬로그램을 은평구청에 전달했습니다. 사랑의 쌀은 매년 은평구를 대상으로 이어온 자비나눔 사업으로 올해는 전남 수해 지역에서 생산된 고품질의 쌀을 직거래로 구매해 농가 소득 증대와 쌀 소비 촉진에도 기여했습니다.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은 복지 자비나눔과 더불어 장학사업도 펼쳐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부산 대운사 주지이자 명경문화재단 이사장 주석스님이 산문집 그대가 오늘의 중심입니다. 출간 기념 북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북콘서트는 저자 사인회와 함께 지난 오일 복합문화공간 쿠모다 콘서트홀에서 열렸습니다. 주석스님은 현대인이 겪고 있는 괴로움을 글을 통해 공감하고 공유해 위로와 행복을 나눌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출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북콘서트는 대광명사 주지 목종스님, 노찬용 영산대학교 이사장, 이미연 부산문화재단 대표이사, 신명관 대운사 신도회장, 견미리 명경문화재단 이사 등 이백여 사부대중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 저자와의 대화, 문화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구월 첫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불교에 대한 젊은 층의 관심이 문화적 흐름을 형성해가고 있습니다. 스님의 에세이뿐만 아니라 경전 관련 서적의 판매량도 급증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부산 청량사 보혜스님 원력으로 일본 대마도의 첫 한국 사찰 황룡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문화 콘텐츠 플랫폼 예스이십사가 올해 자사도서 판매량을 분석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불서를 구매한 엠지세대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교에 대한 엠지세대의 관심이 일시적인 현상을 넘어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스님의 에세이를 구입한 이십, 삼십 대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칠 점 일 퍼센트 급증했으며 명상 관련 서적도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한편 일본 대마도의 최초의 한국 사찰 황룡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황룡사는 부산 청량사 주지이자 사단법인 향기로운 문화동행 이사장 보혜 스님의 원력으로 창건됐습니다. 스님은 몇 해 전부터 바다가 보이는 조용한 수행처를 찾던 중 우연한 기회에 한국인이 소유한 이곳을 알게 됐는데요. 건물 소유주가 무주상 보시 의사를 밝혀 복합문화센터로 새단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구월 첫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일곱 시 BTN 뉴스 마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